사라야, 봐봐. 저거 뭐야? 이건 코카콜라잖아. 한 병은 내 거야. 정말 시원해. 이상하네. 내 음료는 너무 진한데? 난 다 마셨어. 엠마, 무슨 일이야? 아무래도 난 콜라가 아니라 초콜릿을 마신 것 같아. 초콜릿이라고? 멋진데? 나도 마실래. 그래, 정말 초콜릿이야. 이런, 뭔가 좀 이상해. 살려주세요.
Okay.
내 감에 따르면 우리 앞에 초콜릿이 많을 것 같아. 네 말이 맞았어. 난 초콜릿 햄버거야. 난 평범한 햄버거야. 하지만 난 이게 좋아. 네가 내 걸 못 먹어봐서 그래. 그런 말 마. 난 오리지널을 더 좋아해. 이런 햄버거를 거의 다 먹었네. 정말 맛있었어. 나도 마지막 상추잎 하나만 남았어. 이 접시는 어떻게 하지?
Oh, man!
Bingo!
난 접시에 남은 소스 다 먹을래. 왜 그렇게 쪼잔하게 그래? 접시를 다 먹을 수 있는데. 어허, 맞아. 나에게는 포크도 있지? 이것도 초콜릿이야. 대단하지? 혹시 내 포크도 먹을 수 있는 건가? 아닌 것 같네. 내 이빨. 가여운 것.
Oh, no! What?
걱정 마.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입을 크게 벌려봐. 내가 고쳐줄게.
Okay.
이런, 빗나갔네. 뭐 괜찮아. 이건 몸풀기였어. 거의 다 제자리에 돌아간 것 같은데? 이제 내 미소가 완벽해졌지? 내가 괜찮을 거라고 했지? 감자칩 나쁘지 않아. 소스가 좀 부족할 뿐이지. 타바스코 소스를 더 많이 뿌리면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야.
오, 세상에, 그건 너무 맵잖아.
Okay.
나는 무슨 이상한 감자가 있어.
Uh-huh.
좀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엠마, 너 뭐 하는 거야?
What?
곧 알게 될 거야. 짜잔! 초콜릿 감자튀김 완성! 정말 신선하지 않아?
Awesome!
정말 맛있겠지? 너도 먹어볼래? 정말 맛있다. 이게 다가 아니야. 이제부터 멋진 걸 보여줄게. 초콜릿 완성! 감자로 만들 수 있는 음식이 정말 많구나.
Mommy?
멋져. 넌 탁월한 요리사야. 이 칩들로 너의 성공을 축하하자. 이런, 여기 너무 더워지는데? 내가 그랬지? 타바스코는 너무 맵다고. 고마워, 엠마. 훨씬 나아졌어. 뚜껑 아래에 뭐가 있나 보자. 이건 전구 같은데?
What?
설마 내가 이걸 먹겠어? 나도 전구인데 왠지 좀 어두운 색이야. 오호, 이건 초콜릿이야. 혹시 내 것도 맛있는 거 아닐까?
What?
너한테서 빛이나 살아. 세상에, 이렇게 하면 전기요금을 많이 절약할 수 있겠어. 혹시 나도 되지 않으려나? 잘 보고 배워. 아, 나 감전됐어. 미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네가 정지되어 있는 동안 난 네 초콜릿을 좀 가져갈게. 너도 반대하지 않을 거라 믿어. 이번에는 내가 먼저 열게. 우와, 초콜릿 동전들이야.
Mommy?
그럼 난 뭐지? 정말 많은 돈이야. 난 부자다.
Hey!
생각해보면 내 초콜릿이 네 지폐들보다 나아. 그건 두고 봐야지. 이 돈으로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돈박석에 앉을 거야. 뭐든지 살 수 있지. 그만 꿈 깨고 일해야겠지? 이거 가짜야? 아무래도 누군가 너무 일찍 꿈을 꾼 것 같네. 아무래도 우리 헤어스타일을 좀 바꿀 때가 된 것 같아. 뭐 아닐 수도 있고 내 머리빗은 초콜릿이야. 그러니 난 그냥 이걸 먹을래. 난 뭘 하지?
Forget it.
Bingo!
그래, 머리를 정돈하고 좀 다듬어야지. 앞머리도 좀 자르고. 사라, 너 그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난 이제 막 적응하려던 참인데. 참, 네 머리도 좀 잘라줄까? 아니야, 됐어. 난 그렇게 되기 싫어. 내가 먼저야. 정말 좋은 치즈 조각이다. 나에게 뭐가 있나 볼까? 만세! 이번에도 초콜릿이야. 정말 운이 좋지? 이 향기. 엠마, 한 입만 주지 않을래? 아파. 남의 음식에 손을 뻗으면 안 되지. 하지만 나도 초콜릿이 먹고 싶단 말이야.
Bingo!
그리고 참 어떻게 그걸 얻을 수 있는지도 알고 있어. 그럼 빨리 좀 부탁해요. 너 어디 가? 제가 주문한 거예요. 빨리 이리로 주세요. 가져왔네. 큰 접시 가득한 파스타야. 치즈가 부족한데 금방 해결할 수 있어.
파스타? 나쁘지 않은데? 드디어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어. 나도 먹고 싶어. 뭐 좋아. 그럼 너한테 냄새를 맡게 해줄게. 먹는 건 당연히 혼자 먹을 거야.
Okay.
쉼 맘대로 해. 난 왜 이런 드레스지? 왠지 알 것 같아. 새 구두가 여기에 기가 막히게 어울릴 거야. 그래, 신어. 나는 초콜릿을 먹을 거니까. 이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구두일 거야.
What?
신어볼게. 정말 잘 맞아. 난 꼭 진짜 공주 같아 보이지 않아? 이건 다른 한쪽의 구두잖아. 귀여운 아가씨, 신어보세요.
Oh, baby.
이 구두가 맞으면 우리는 서로를 위해 태어난 거예요. 손을 이리 주세요. 제가 당신을 왕국으로 데려다 줄게요. 엠마, 어디가? 넌 그 사람이 누군지 전혀 모르잖아.
What?
난 정말 행복해. 나의 왕자님을 만났으니까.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넌 모를 거야. 네가 맛있었으면 좋겠어.
What?
드디어 나도 먹을 수 있게 됐네. 드디어 쉴 수 있겠어. 이건 또 뭐지? 우리 영화 보러 왔어. 잠깐만, 여기 무슨 상자가 있어. 이건 금고야. 금고를 열기 위해서는 열쇠가 필요해. 열쇠가 아무도 없는데? 난 아무것도 없어. 맞아. 어디에 열쇠가 있는지 알겠어. 생각했던 것처럼 여기에 열쇠가 있어. 여기 귀여운 그림이야. 그렇다면 안에도 뭐가 맛있는 것이 있을 거야? 우리한테도 나눠줘. 당연하지, 받아. 이건 정말 맛있었어. 그런데 다음 금고는 기쁘지 않은 그림이 그려져 있어. 뭐가 있는지 알아보자. 부, 신레몬이야. 우리가 이걸 먹어야 하는 것 같아. 받아. 그래야 하는 거야? 그런 것 같아. 정말 끔찍하네. 너무 시다. 양이 적어서 그래도 다행이야. 우리한테 열지 않은 금고가 하나 있어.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한데? 이상하네. 비어있어.
Okay.
그 아래 뭐가 있는 거야? 내가 좀 봐볼게. 나도 보고 싶어. 우와, 아, 우리가 빨려 들어가. 멋진 challenge가 우리를 기다리는 것 같아. 맞아, 재밌는 challenge라고. 난 이렇게 맛있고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햄버거가 기다리고 있어. 되게 맛있게 먹는다. 휴, 나 벌써 배불러. 더 이상은 들어가지 않아. 욕심쟁이. 안 돼. 난 마늘은 먹지 않을 거야. 넌 먹어야 해. 이건 규칙이잖아. 좋아. 하지만 알지? 난 마늘은 참을 수가 없어. 아니야, 못 먹겠어. 이건 내 능력 밖이야. 너무 끔찍한 냄새가 나. 흐, 약하기는 여자애처럼. 이제 내가 금고를 열 차례인가? 이상하네. 이건 뱀파이어 이빨이야. 이걸로 뭘 하지? 아, 알겠어. 내가 진짜 뱀파이어로 변해야 하는 것 같아. 그래, 여기 있어. 난 뱀파이어야. 제발 우리는 건드리지 마. 그럼 누굴 건드려? 롤라, 넌 정말 맛있는 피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마 제발. 맞아. 왜 잊고 있었지? 나에게 마늘이 있지? 뱀파이어는 마늘을 무서워해. 여기 봐, 괴물. 나에게 너를 대적할 무기가 있어. 와, 안 돼. 저리 치워. 받아라. 그래, 너희들을 잡을 거야. 엠마, 넌 뭔가 멋진 거야? 맞아. 그래서 내가 먼저 시작한다. 얼마나 멋진지 보기나 해. 난 맛있는 도너츠가 가득 있어. 배부르겠다. 너무 배부를 거야. 나도 찬성이야. 이거 정말 맛있네. 난 멈출 수가 없어. 멈출 수가 없으면 난 내 금고를 열어볼래. 우, 이건 강아지 사료잖아. 내가 강아지 같아. 이건 정말 역겨워. 나라면 먹고 싶지 않았을 거야. 난 먹고 싶지 않아. 안 먹을 거라고. 안 돼. 넌 먹어야 해. 왜냐면 먹어야 하니까. 사료가 그렇게 역겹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니야, 이건 그냥 끔찍해. 내가 개처럼 되고 있어. 짖고 있어, 강아지처럼. 그거 알아? 시간이 지나면서 사료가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What?
우리가 오스틴을 잃어버린 것 같아. 뭐? 난 이제 시작했는데? 후, 지저분해. 오스틴의 침이야. 으액. 정말 역겨워. 안 돼. 난 핥지 마. 자, 여기 도너츠. 가서 먹어. 이런, 이제 내 금고에 뭐가 있는지 알아볼 수 있겠어. 이상하네. 마우스로 뭘 하지? 나에게 한 가지 생각이 있어.
이건 또 뭐야? 방해하지 마. 짜증나게 하네. 만약에 코를 간지럽히면? 이건 나한테 치워줘, 제발. 오스틴이 돌아왔어. 뭐? 또 뭐야? 괜찮아. 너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고 있어. 드디어 넌 없어. 무슨 짓이야? 어떻게 한 거야? 그는 우리 친구잖아. 너도 이젠 싫증난다. 자, 이번에는 비밀 금고부터 시작하자. 마침 나한테 있어. 몰라? 이게 무슨 마법 같은 것이 있어? 이상하네. 더 이상 아무것도 없어. 좋아. 그래도 마셔봐야지. 보통 콜라 맛인데? 너 이거 봤어? 콜라가 다시 가득 차 있어. 이건 마법 콜라야. 멋진데? 나에게 이젠 끝없는 콜라가 있어. 한 번 더 해볼까? 정말 멋지다. 난 늘 이런 걸 갖고 싶었어.
Okay.
나도 뭔가 멋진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 난 파인애플 좋아하지. 어스틴, 나에게 콜라를 조금 나눠줘. 좋아. 나에겐 콜라가 아주 많으니까. 고마워. 이제 파인애플을 자르는 일만 남았어. 나는 칼을 사용하는 내 전문가야. 이제 나에게 가장 좋은 해변에서 마시는 것 같은 칵테일이 있어. 여기서는 다른 생각 필요 없이 그냥 쉬기만 하면 돼. 엠마, 넌 왜 그러고 있어? 네 금고를 열어볼 차례야. 맞아, 내가 잊고 있었어. 안 돼. 이 금고 너무 단단해. 제발 이것만은 안 돼. 나 매운 것은 못 참아. 미안해. 뒤치기란 걸 너도 알잖아. 너무 매워. 내가 왜 너희들의 말을 들었지? 정말 안 좋은 것 같아. 맞아. 그런데 뭐가 도움이 되는지 알고 있어. 콜라가 이 불을 꺼줄 거야. 도움이 된 것 같네. 자, 엠마에게 물어보자. 휴, 네 계획대로 됐어. 고마워. 자, 이제 시작하자. 이건 또 뭐야? 내 금고에는 맛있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 더러운 것이 아니라. 그래, 운이 없다. 이게 맛있을까?
Okay.
이게 그냥 초콜릿이었으면. 정말이야. 오히려 아주 맛있어. 누텔라 같은데? 정말이야. 이것 봐. 이건 누텔라야. 맛있다. 너 정말 지저분해. 온통 다 묻었어. 됐어. 나에 대해서 그만 떠들고 오스틴 차라리 네 금고를 열어봐. 오, 안 돼. 이건 생선이야? 그래, 생선을 먹어야 해. 통째로 먹어. 먹고 싶지 않아.
이건 못 보겠어. 정말 끔찍해. 다 먹었어. 정말 끔찍했어. 엠마, 네 차례야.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보자. 우와, 이건 물감이야. 그리고 두 사람 모양이 있어. 내가 여기에 그림을 그려야 하는 것 같아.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난 화가야. 우와, 오스틴의 얼굴이 다 칠해졌어. 난 이해했어. 네가 내 얼굴을 칠했어. 난 그림 그리는 것이 정말 좋아해. 그래서 빨리 끝내지 않을 생각이야? 안 돼, 곧 끝내. 너 이리 와. 날 그냥 둬. 너희들에게 그 색깔이 잘 어울린다고. 엠마, 이번에는 너부터 시작해. 그래, 시작한다. 안경이네? 이게 왜 필요하지? 우와, 이게 없었으면 결코 이걸 못 봤을 거야. 뭔데? 말해줘. 이 안경이 나를 똑똑하게 만든 것 같아. 훨씬 똑똑하게. 그녀가 뭔가를 만드는 것 같아. 이제 너희들이 우주선이 올라가는 걸 보게 될 거야. 준비됐어? 시작한다. 넷, 셋, 둘, 간다! 브라보! 우린 네가 자랑스러워. 모두 고마워. 이제 뭐가 날 기다리고 있는지 알고 싶어. 난 마음에 들어. 여기에 키캣이 가득 있어. 무엇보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초코바야. 가장 좋아한다고? 나에게 계획이 생겼어. 롤라, 네가 초코바를 훨씬 빠르게 먹을 수 있도록 뭔가를 지금 만들 거야. 우리 전문가가 또 뭘 만들고 있네. 이번에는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 됐어. 이건 초코바 200개를 위한 레일이야. 초코바가 자동으로 네 입으로 들어가고 있어. 이것 봐. 정말 잘 되고 있어. 훨씬 편한데? 난 뭐가 있지? 안 돼. 이건 수학 시험이잖아. 내가 어떻게 이런 걸 해? 난 이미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데. 안 돼. 시험을 보는 거야? 오스틴, 그만 떠들고 시험을 보렴. 하지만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넌 단 것을 너무 많이 먹지 마. 이리 주세요. 봐, 여기에 이걸 더해야 해. 뭐가 되지? 나 혼자는 분명히 못 풀었을 거야. 이걸 더하고 그 다음에 나누면? 이건 또 뭐야? 제 마법 안경도 시험 시간에는 금지야. 그녀는 정말 악마야. 난 뭘 해야 하지? 끔찍해. 난 이렇게 멋져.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우리와